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소득이 200만원입니다. 그런데 보정 과정에서 보니 매달 신용카드 일시불로 사용하는 금액이 평균 1천만원이 됩니다. 법원은 당연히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신용카드를 평균 수년 동안 1천만원씩을 사용했다면 소득이 많은 사람임을 충분히 의심할 수 있습니다. 보정권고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고 변제 기간을 12개월 양보해서 총 48개월로 보정서를 제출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충청북도 청주시에서 거주하는 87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건강보험공단, 우리카드, 삼성카드, 현대카드, 롯데카드, 신한카드, 우리은행, 신용보증재단, 국민카드, 우리금융캐피탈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1억 656만 7,670원이며 이자 162만 3,195원, 합계 1억 819만 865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37만 7,749원이 있지만 예금은 185만원까지 공제하므로 청산가치는 0원이 반영됩니다. 보험 348만 901원에서 보험 공제금액 150만원을 제외한 198만 901원이 청산가치입니다. 자동차의 지분을 1% 소유하고 있어 환가예상액 900만원의 1%인 9만원이 청산가치입니다. 임차보증금 1천만원이 있으나 청주시는 2,500만원까지 면제재산이어서 청산가치는 0원이 반영됩니다. 이분의 청산가치 합계는 207만 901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2개월을 근무하였고 미혼이라서 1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청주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홀로 살고 있으며 채무 증대 사유로는 사치와 회사 운영 실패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200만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24만 6,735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75만 3,265원을 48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34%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